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원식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진심으로 존경하는 한덕수 총리님과 국무위원 여러분, 부산 해운대을 출신 김미애 의원입니다. 국회의 가장 큰 책무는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는 일입니다. 의료 공백이 장기화되면서 현장의 피로감은 커지고 시민들의 불안은 가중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서로에게 손가락질을 하며 소모적 논쟁을 할 것이 아니라 여야가 힘을 모아 문제 해결을 위한 지혜를 발휘할 때입니다. 의료개혁, 연금개혁, 저출생 대책 등 중요하고 시급한 국가적 현안에 대해 오늘 대정부 질문을 통해 국민께서 납득하실 수 있는 생산적이고 건설적인 논의의 장이 되길 바라며 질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한덕수 총리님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총리님, 국민의 생명을 지키고 건강을 보호하는 일에는 이념도 여야도 있을 수 없겠지요.
예, 그렇습니다.
다수 이견이 있더라도 국회와 정부가 함께 해법을 고민하고 사안에 따라서는 국민 설득을 위한 노력을 경주하면서 최적의 대안을 마련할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본보기가 되는 사례가 있습니다. 올해 칠월 십구일부터 시행되고 있는 보호출산법입니다. 제가 이십일 대 국회 임기 첫해 이천이십 년 국정감사 때 출생통보제와 보호출산제의 병행 도입을 제안한 바 있고 쉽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 보호출산법을 발의했지만 쉽지 않았죠. 제가 국회에서 수차례 누가 가장 사회적 약자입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바로 스스로도 집단적으로도 의사표시를 못하는 위기에 빠진 아기들. 태어날 수, 태어날 수 있을까? 태어나자마자 유기되거나 살해당하는 그런 아기들입니다. 그런데 이 아기들의 생명을 지키는 것보다 아동 유기를 조장한다, 알 권리를 침해한다 등의 반대 목소리가 컸고 국회와 정부는 십수년 동안 근본적인 대책 마련에 소홀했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법적 근거 없이 베이비박스를 통해 수천 명의 아기가 살아났음에도 여전히 국회와 정부는 침묵이었습니다.
지난해 이월 바로 이 자리에서 제가 총리님께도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께 아기의 생명을 살리는 일에는 이념도 여야도 있을 수 없습니다라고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같은 주장, 반대 주장으로 속도는 더뎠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유월 이미 아시다시피 감상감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병원에서 출생했으나 출생신고되지 않은 아기가 팔 년 동안 이천이백여 명이다. 이 아기들의 생사를 추적해보니까 삼십 대 가정부부의 집에 아기 사체 두 구가 냉장고에서 발견되었고 어떤 아기는 암매장 당하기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분노했습니다. 도대체 국회는 뭐하고 있었냐고. 아니죠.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이 주 만에 출생통보제는 법사위와 여기 본회의를 통과했지만 보호출산제는 여전히 더뎠습니다. 그래서 제가 반문을 했죠. 출생통보제가 바로 시행되면 병원에서 출생, 출생하는, 출산하는 순간 신원 노출의 두려움 때문에 병원 밖 출산율이 늘어날 것이다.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국민들이 다수가 칠십팔 퍼센트 정도, 정도가 찬성 의견을 냈습니다. 제가 작년 팔월에는 사비를 들여 미국 캘리포니아주 소방서에 방문도 했습니다. 거기는 Safe Haven Law라는 법에 따라서 칠십이 시간 이내에 영아를 안전하게 소방서, 경찰서, 병원, 아동보호시설에 인도만 하면 책임을 묻지 않고 아동의 생명을 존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 매체에 반대하는 분들과 토론을 이어갔고 제 주장을 지속적으로 펼쳤습니다. 다행히 이러한 논의 과정에서 이견은 좁혀졌고 여기 계시고 또 이십일 대 의원 여러분 다수께서 취지에 공감해 주셨기 때문에 지난해 시월에 드디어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올 칠월 십구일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총리님, 제가 여기에 일삼공팔이라는 숫자가 적혀있는 배지를 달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인지 알고 계십니까?
예, 그 우리가 보통 그런 특별한 전화번호 같은 걸 알면 그 전화번호를 가지고 그 전화번호가 하고자 하는 그런 그 기능을 잘 설명할 수 있는, 어떤 때는 그것이 약간은 좀, 어, 좀 재미있는 그런 해석이 가능한데 일삼공팔도 제가 잘 알았었습니다. 그런데 그 물론 제 목적은 우리 위기 임산부에 대한 전용 상담 전화다 하는 것은 뭐 더 말씀드릴 필요도 없지만 일삼공팔이라는 그 숫자가 가지는 이런 그 위기 임산부의 전용 상담 전화라는 것을 명확, 명백히 보여주는 그런 의미가 있었는데, 제가 지금 그거를 저 회상해, 회생해 낼 수가 없습니다. 제가 오늘 끝나기 전에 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작년에 의원님께서 어, 이월 달에 에, 국회에서 정말 눈물로써 연설하시는 것을 제가 잘 들었고, 어, 저도 몇십 년을 국회의 정책과 입법을 위해서 어, 이렇게 출입을 했습니다만, 그 의원님께서 어, 질의를 하시고 마치시는데 전 의원님들께서 아주 만장일체 박수를 치시는 거는 사실은 제가 작년에 처음 봤습니다. 굉장히 감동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칠월 십구일 날 그 법이 실행이 된다고 했는데, 에, 이렇게 누군가가 이 칠월 십구일이 얼마나 의미가 있는 그 법이 실행되는가 하는 것에 대한 관심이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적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총리실에 지시를 해서 이, 이 법안에 대한 상세한 내용을 다시 한번 우리가 언론에 설명을 좀 드리자 했는데, 사실은 저희가 설명을 해가지고 드리긴 했습니다만 이미 드리기 전에 모든 언론들이 이 일삼공팔과 우리 의원님께서 발의하신 이 법에 대해서 다 특별 특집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별로 한 일이 없게 됐습니다만, 아, 칠월 십구일 날이 정말 그런 의미 있는 일로서 우리 대한민국 역사에 정말 어려운 그런 입법을 우리 의원님의 그런 집요한 노력에 의해서 수십 년 만에 만들어지고 또 그것이 실행이 됨으로써 이런 위기에 처한 임산부를 보호하고 또 거기에서 출산하는 그런 어린이, 어린이들을 우리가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보호하게 됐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뿌듯한 대한민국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뿌듯함을 느낍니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기 계신 모든 의원님들께 저도 감사드립니다. 일삼공팔은 위기 임산부 전용 상담 전화로 이십사 시간 열려 있습니다. 절박한 산모와 아기를 지키는 번호, 즉 생명을 살리는 번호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위기 임산부 여러분, 이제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아, 시행 두 달이 채 되지 않았지만 보시는 것처럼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팔월 말, 어, 구월 팔일자 기준으로 위기 임산부 팔백삼십칠 명이 상담을 받았고 대부분 원가정 양육이 이루어졌고 그중에 보호출산은 이십사 명이 신청했는데 삼 명은 칠 일의 숙려기간을 거친 후 철회하고 아이에 대한 출생신고를 마쳤습니다. 뜻하지 않은 임신, 경제적 이유 등으로 직접 양육을 포기하려고 했거나 심지어 유기할 생각까지 했지만 상담을 통해서 원가정 양육을 하고 합법적인 입양, 보호출산을 신청하고 있습니다. 저는 왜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려, 드리고자 하냐면 우리 국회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상당한 이견이 있지만 그 이견을 좁히는 노력을 서로 하면서 우리 국민들에게 조금이라도 이익되는 법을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예시가 긍정적인 예시가 있는데 시간이 있어서 그냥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논란이 되는 의대 정원 증원을 비롯한 의료개혁도 같은 맥락에 있다고 봅니다. 필수 의료와 지역 의료를 정상화하는 취지의 의료개혁은 더 많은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고자 하는 목적입니다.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 이미 이 년 전에 아시다시피 서울 아산병원에 근무 중인 간호사가 뇌출혈로 쓰러졌는데 해당 병원에 수술 집도의가 없어서 다른 병원으로 이송해서 사망한 사건이 있었고, 또 소아응급실 뺑뺑이 등 여러 이 응급실 뺑뺑이는 수, 수년 전부터 제기되어 온 문제입니다. 이른바 내외 산소라 불리는 필수 의료를 기피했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서 또 지역의료 붕괴를 정상화를 위해서 의료개혁을 해야 되겠다는 것이고, 그 방향에 있어서 우리 정부는 의사 수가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는 국민적 동의하에 의대 정원을 먼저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에도 사백 명 증원을 발표했다가 구월에 보류를 한 전례도 있다시피 쉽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는 더 촘촘하고 세밀한 준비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모든 정책에 있어서는 국민 입장에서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국민은 의사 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의대 증원을 찬성하지만, 그러나 내가 지금까지 기존에 누리던 편리한 의료 서비스까지 불편하게 하고 싶지 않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총리님?
네, 당연한 말씀이고요. 어, 이러한 그 의료개혁이 바로 그런 국민들의 그런 열망에 부응하기 위해서 어, 어려운 과정일 거라는 것을 저희가 뭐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만, 그러면서도 어, 추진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을 결정을 했습니다. 의원님 잘 아시다시피 의료개혁은 너무나 이제까지 우리 의료계가 주장하시던 그런 의견을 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우리 필수 의료의 확충을 위한 수가 조정, 그리고 어, 지역 의료, 자기 완결적인 치료, 지역 의료의 완결, 그리고 우리 의사 선생님들이 정말 선의에 의해서 어, 그런 필수 의료에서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을 때 다소 어, 문제가 됐었던 것에 대한 이 과도한 하나의 그런 그 어, 사법적 그런 형사적 조치 이런 것들을 합리적으로 개선을 해야 된다. 어, 의대 정원을 증원하는 문제는 그 전체 의료개혁 중에 한 부분입니다. 아, 그런데 어, 그러한 그 전체 의료개혁이 에, 당초 예상했던 어, 그거보다는 훨씬 더 많은 그런 걱정을 끼치게 돼서 어, 참 안타깝습니다. 하여튼 정부로서는 최대한 그 이해관계 당사자들과 소통을 해가면서 반드시 성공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국회에서도 이미 여야가 그런 그 소통에 참여를 해주시겠다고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정부도 열심히 노력을 하겠고 또 우리 의료계도 적극적으로 좀 참여해서 같이 성취시키는 그런 의료개혁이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다행히 여야 의정협의체에 대해서 여야 모두 동의를 했습니다. 이제는 의사계가 어, 적극적으로 저는 논의 테이블로 나와주시기를 정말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그리고 돌이켜보면 지금의 의료 시스템은 전공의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여깁니다. 주 팔십 시간 근무, 삼십육 시간 연속 근무 등 가혹한 환경을 외면한 채 그 희생에 기대어 값싸고 질 좋은 의료 서비스를 우리 모두가 누려왔던 게 사실이죠. 그러나 사실은 저는 접, 접근 방법에 있어서 이것 먼저 바꾸자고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큽니다. 이제라도 이제 우리 모두가 국민 눈높이에 맞추고 그동안에 다소 많이 외면했던 전공의들 열악한 수련 환경을 개선하고 또 당초 달성하고자 했던 의료개혁의 방향에 맞춰서 여야가 힘을 모아야 되고 정부도 좀 더 열린 자세로 나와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이런 그 계획으로서 있었던 우리 의료개혁의 부분들이 처음으로 지난 팔월 삼십일 날 보건복지부 장관께서 종합적인 일 차 의료개혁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 의료개혁안에서 제일 번이 우리 수련의들의 그 근무 환경을 바꾸는 것입니다. 너무나 과도한 그런 근무 시간을 줄이고 또 그분들에 대한 여러 가지 좀 그 보수 쪽에서도 정부로서 조금 좀 도울 수 있는 방법으로 좀 돕고요. 좀 그렇게 하는, 그리고 또 수련의 방법도 좀 더 종합적이고 이제 다양하게 이렇게 받을 수 있게 하는 그런 아주 종합적인 대책을 저희가 만들고 있고, 그 법을 개정하기 위한 법안을 곧 국회에 제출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조를 맞춰서 또 모두와 같이 충분히 논의를 해가면서 추진을 하겠습니다. 그 중에 중요한 부분의 하나는 바로 이 필수 의료를, 의료를 위해서 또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헌신하겠다고 어, 의료에 투신하신 그런 전공의 선생님들에 대한 여러 가지 환경 개선부터 제일 먼저 논의를 통해서 잘 만들어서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전공의 분들의 정부 비판도 존중합니다. 다만 어, 최근에 어, 의료 현장을 지키는 전공의를 감사, 감사한 의사 명단이라고 반어적 표현을 쓰면서 출신 학교, 이름, 학번 등의 개인정보까지 노출하는 이러한 이른바 블랙리스트가 작성되어 유포돼서 심각합니다. 최근에 본 의원실에 어, 제보도 들어왔습니다. 내용을 좀 소개하면 어떤 문제보다 이것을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된다. 하루에도 몇 시간씩 본인 이름이 오르내리는지 보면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지경이다. 또 현재 의료계가 협상 테이블로 나오지 못하는 이유도 조금이라도 협상의 모습을 보이거나 정부의 협조적인 태도를 취하는 의사들, 의료체계의 붕괴에 협조하지 않는 모든 이들, 이들을 모조리 박제함으로써 심한 압박을 가하고 있다며 신속히 이 문제부터 해결해 달라는 요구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해야 되겠죠.
네, 의원님 그 받으신 메일 같은 그런 내용을 제가 병원에 이렇게 방문을 많이 해보면 복귀하신 전공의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런 데에 대한 강한 요구를 하십니다. 그래서 정부가 그 경위야 어떻든 우리 전공의님들이 그 의료 현장을 이월 달에 떠나심으로써 여러 가지 병원에 어려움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만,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정부로서는 모든 걸 다 유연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아, 이 돌아오는 자기 본인의 자유의사에 의해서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어, 자기 의사에 의해서 돌아오려고 하는 분들을 못 돌아오게 하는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이거는 정말 우리 공동체로서는 그대로 어, 있을 수는 없는 일이다. 그렇게 확고하게 믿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요구사항도 있고 또 우리 국민적 의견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확고한 것 같습니다. 정부도 강하게 그런 자유의사에 의해서 결정을 하려고 하는 거를 하는 분들을 못하게 하는 이런, 이런 거는 강하게 하여튼 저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국민연금은 팔십팔 년 도입 이후에 구십팔 년, 이천칠 년 두 번만 개혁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윤석열 정부는 이십일 년 만에 단일안을 발표하면서 개혁에 대한 의지를 확실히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연금 개혁에 대한 정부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연금개혁은 정말 사회적인 하나의 계약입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그 사회보험의 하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연금이 제대로 어, 어, 서지 않으면 사실 우리나라에 있어서의 우리 생산 활동이라든지 우리 그 일하시는 분들의 노동 생산성이 충분히 향상된다거나 또는 이런 저출생의 문제를 해결을 할 수가 없다. 저희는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은퇴를 했을 때 아주 잘 살지는 못하지만 어느 정도의 그런 수준의 생활을 할 수 없다면 마음 놓고 젊었을 때 그러한 그 소득을 소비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녀를 제대로 교육시킬 수도 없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연금은 단순히 은퇴했을 때의 사회적인 그런 생활의 보장수단이다 이런 데를 훨씬 넘어서 우리 사회가 존립하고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가 지속 가능하게 유지될 수 있게 하는 아주 중요한 하나의 기둥이다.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동안에 이런 그 연금이라는 것이 또 누구가 좀 부담을 하고 이런 문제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정치적으로 그렇게 인기 있는 이슈라고 보기는 어려웠던 것 같고 모든 외국에서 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불란서에서 봤고 어, 많은 나라에서 스웨덴에서 봤고 다 봤습니다만 그러나 이것은 어, 국민들의 그런 그 어, 동의를 얻어가면서 잘 설득을 해서 우리 사회 전체의 하나의 그런 어, 그 유지와 번영을 위해서 꼭 해결해야 되는 것이다. 그러려면 결국 우리가 국회하고 같이 일을 하고 또 국민들을 설득하고 우리 시민단체들도 적극적으로 이런 문제에 참여를 해서 저희가 대화하고 소통하고 설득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막 정부의 입장이 발표가 됐기 때문에 국회에서 여야가 그러한 그 특위 같은 것을 좀 구성을 하셔서 적극적으로 우리 국민들하고 같이 그런 작업을 해주시기를 간곡히 예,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떤 개혁도 저항 없고 갈등 없이 이루어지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소수 여당에서 하려고 하니 얼마나 힘든지 절대적으로 야당의 협조가 필요하고 국민적 동의가 필요한 사항입니다. 정부도 함께 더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지속 가능성이고 우리 청년 세대, 미래 세대가 안심할 수 있어야 되는데 방점이 있죠. 그래서 이번 개혁안에는 보험료율 인상 속도 차등화, 지급 보장 명문화 등을 포함하고 있는, 있는, 있고 또 특히 어, 자동 조정 장치 도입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일각에서는 자동 조정 장치 발동 시 연금액이 삭감된다는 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연 그런지 다른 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 이십사 개국이 자동 조정 장치를 도입하고 있고 또 피피티에서 보는 것처럼 어, 일본이나 네덜란드에는 보험료율은 우리보다 배나 높고 어, 오이시디가 정하는 그런 소득 대체율에 따르면은 비슷한데 두 나라 다 자동 조정 장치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저는 어떤 제도를 도입할 때는 해외 사례를 보면서 우리도 비교해서 어, 채택해 가는 것이 옳다고 여깁니다. 그리고 총리님께서 아까 말씀하시다시피 신속히 국회가 지난 이십일 대 때 했던 것처럼 어, 연금특위를 구성하고 또 여야정 협의체를 구성해서 속도를 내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저희 희망은 적어도 올해 정기국회 내에서 상당 부분 진전을 보였으면 하는 그러한 그 바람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자동 조정 장치 같은 것은 최근에 이 연금 개혁을 했던 일본이나 불란서나 스웨덴이나 이런 데가 다 그러한 거, 것을 가지고 있고요. 특히 지금 정부가 발표한 안에는 이제까지는 대개 물가 상승만큼을 연금이 계속 증, 증가를 시켰습니다. 그런데 이 자동 조정 장치의 그 소위 그 유연성의 범위를 물가 상승한 그 정도를 넘지 않도록 이렇게 했기 때문에 자동 조정 장치가 움직일 수 있는 그 범위가 대한민국의 경우에는 상당히 작습니다. 물가 범위 내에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요. 어, 그래서 어, 외국보다는 그러한 그 자동 조정 장치의 범위 자체도 혹시나 우리 국민들의 이해를 좀 더 도울까 하는 차원에서 좀 줄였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대신에 연금에 대해서는 정부가 그 지급을 보장한다 하는 조항을 어, 새로이 넣습니다.
명문화한다는 거죠.
명문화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금에 대해서 정부가 책임을 지되 물가의 범위 내에서 어, 뭐 우리 인구의 감소 추세라든지 이런 특정한 연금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그런 변수, 어, 파라미터를 고려한 물가 상승 범위 내에서의 그런 그 합리적인 조정을 할 수 있는 방안을 어, 국가가 연금을 지급을 보장한다는 것과 같이 그렇게 명문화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면한 갈등을 조정하고 해법을 도출, 돌출하기 위해서는, 도출하기 위해서는 국회와 정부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도 함께해 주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네, 김미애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서울 송파병 출신의 더불어민주당 남인순 의원님 나오셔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